도함수의 활용 14번째 문제부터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중심이 y축 위에 있는 원이 점 1,1에서 곡선 y는 x 4제곱하고 접한대요. 그때 원의 넓이를 구하란데, 뭐 원의 넓이를 구하라라는 이 표현은 결국 그 반지름 r을 구하라라는 문제하고 똑같을 거예요. 그죠? R만 알면 원의 넓이는 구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이제 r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인데, 일단 1,1에서 곡선 y는 x 4제곱에 접한다 그랬으니까 요 점에서 일단 이 원과 요 지금 y는 x 4제곱이 접했다는 뜻이죠. 그러면 요 점에서 요 직선, 요 접선을 요렇게 그어보면 요 접선은 분명히 x 4제곱의 어떤 그 접선일 거예요. 그죠? 1,1에서의. 그죠? 그려볼까요? 아, 됐네. 자, 바로 요거죠. 요거를 이제 구해봅시다. 자, 그럼 요점 좌표가 이제 1,1이니까 1,1이고 여기 접점이죠. 그죠? 그럼 기울기가 얼마죠? 자, 기울기는 자, 요거 한번 미분한 거에다가 요거 x값 넣어준 거니까 요거 미분하면 3x, 4x 4제곱이죠. 자, 거기다가 1 넣어준 거니까 기울기는 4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 접선의 기울기는 이제 4가 되는데, 우리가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어떤 위에 한 점에서 이렇게 접선이 이렇게 지나갈 때 요 중심에서부터 요 직선 접선까지의 거리는 반드시 여기 점에서 접선은 요거와 반드시 직각이다라는 성질이 있죠. 그러니까 그 성질을 이용해서 지금 중심이 y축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자, 요 점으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여긴 분명히 직각일 거예요. 자, 그럼 요 점의 좌표가 0,a라고 둔다면 지금 요 두 점 1,1과 0,a를 지나는 요 직선의 기울기는 요 직선 접선의 기울기의 수직이어야 되니까 요 기울기는 얼마가 돼요? 자, 요 4하고 수직이 된다라는 것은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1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거기서 이제 a 값을 구할 수 있고, 그죠? a 값 구할 수 있으면 반지름 구할 수 있으니까 이 문제는 이제 풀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1,1과 1,1하고 그 다음에 0,a를 잇는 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본다면, 자, 뭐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니까 1-0분의 1-a가 될 텐데, 이 값이 요 접선과 수직이어야 되니까, 그죠? 기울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될 것이다 이거죠. 그죠? 자, 그러면 a가 얼마여야 되나요? 이게 a가 얼마여야 되죠? 이게 분모는 뭐 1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1에서 빼서 마이너스 4분의 1이 나오려면 a가 얼마? 4분의 3이면 되나요?
맞나요? 그죠? A가 4분의 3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네요. 그러면 요 두 점을 이제 반지름 구해주면 되니까 우리가 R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그죠? X좌표끼리 빼서 제곱하고 1-0제곱 더하기 1-a니까 1-4분의 3이죠. 자, 이거의 제곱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결국 우리가 이제 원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파이 r 제곱이 될 테니까 그대로 이제 r 제곱 요거 루트 벗겨가지고 파이만 곱해주면 이제 답이 나오겠네. 그러면 정리해주면 얼마인가요? 요게 1 플러스 얘가 4분의 1이니까 16분의 1이겠죠? 그죠? 4분의 1이니까 그러면 이게 16분의 17이 될 거고 결국 4분의 루트 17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뭐 요거 이제 제곱하게 되면 그런 뭐 파이 r 제곱해야 이제 우리가 원의 넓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파이 곱하기 16분의 17 정도로 이렇게 해서 이제 원의 넓이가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15번 문제인데요. 자, 요 함수가 닫힌 구간 마이너스 2,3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구하래요. 자, 롤의 정리는 평균값의 정리에 딸려 있는 정리죠. 그러니까 평균값의 정리를 기억해내야 되는데, 자, 평균값의 정리를 기억해내야 되는데, 자, 평균값의 정리 그럼 뭘 떠올리라 그랬지? 요 평균이라는 말에서 평균 변화율을 떠올리라 그랬지. 평균 변화율. 그죠? 자, 구간이 a, b라고 한다면 평균 변화율은 b-a분의 fb-fa가 될 거예요. 그죠? 자, 평균 변화율 떠올리고 이것이 뭐와 같을 때 f' 어떤 c, 그죠? 그래서 이 c가 요 개구간, 열린 구간 ab 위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가 평균 변화율이잖아요. 그 다음에 조건은 여기 지금 도함수가 있기 때문에 미분이 일단 가능해야 되고요. 연속이어야 되고요. 그죠? 그런 조건들을 만족하는 뭐 그런 형태를 이제 우리가 평균값의 정리라고 부르고요. 롤의 정리는 요 FA하고 FB가 서로 같을 때, 그죠? 여기서 FA랑 FB가 서로 같으면, FB가 서로 같으면 요 분자가 0이 되면서 이제 이쪽이 0이 되겠죠? 자, 요것이 이제 평균값, 그러니까 롤의 정리예요. 그죠? 자, 그럼 먼저 여기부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봐요. 자, f의 마이너스 2는 얼마? F의 마이너스 2는 일단 0이죠. 그죠? 그 다음에 f의 3을 넣어도 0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f3-f의 마이너스 2도 당연히 0이고요. 그 분모에 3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들어가서 이제 플러스 5가 되는데, 뭐 어쨌든 이것은 0입니다. 그죠? 자, 이것이 뭐와 같다? F prime. 이거 한번 미분한 거. 그죠? 자, 곱미분법 쓰면 되겠죠. 자, F prime은 F'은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두 개가 곱해져 있을 때는 미분 어떻게 한다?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고 앞에 거 그대로. 이렇게 되니까 앞에 거 미분하면 x가 미분돼서 1이 되면서 뒤에 게 남겠죠? 그래서 x-3의 제곱이 될 거고요. 자, 뒤에 거 미분하면 2가 앞으로 나오니까 앞에 거 일단 그대로 두고, 자, 2가 앞으로 나오니까 2의 x-3 이렇게 돼요. 자, 그럼 prime에서 뭐 x-3이 공통이니까 이렇게 묶어준다면 이쪽에 x-3이 하나 더 있고 이쪽에 2x 플러스 4가 있으니까 정리해주면 x-3이 있고 이쪽이 3x 플러스 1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이제 도함수예요. 자, 이것에다가 어떤 적당한 c를 대입한 거. 즉 c-3, 그 다음에 3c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걸 만족하는 c값은 3 또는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자, 요것이 어디 위에 있어야 된다? 3과 마이너스 2. 요 열린 구간 안에 존재해야 돼요. 이것이 3, 마이너스 2라고 하는 열린 구간 안에 존재해야 돼. 그죠? 근데 3은 이 안에 없죠. 그래서 3은 탈락되니까 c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째요. 자, 이번에도 또 뭐 비슷한 문제인데 이번에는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하시는 상수 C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그럼 평균값의 정리부터 일단 가봐야 되겠네요. 그죠? 자, 평균값의 정리 그러면 평균 변화율 떠올리라 그랬고, 구간이 마이너스라고 1이니까 F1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분모는 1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 요게 평균 변화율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숫자로 잡아볼까요? 분모는 2가 될 거고요. F1은 얼마? 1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1 되고 여기가 플러스 3이 될 테니까 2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얼마죠? 2분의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겠죠. 자, 이것을 만족하는 뭐 F'C가 개구간 안에 존재하는 것이 이제 평균값의 정리니까 F' 찾아볼까요? F'은 얼마죠? 자, 3x제곱 마이너스 3이네요. 그죠? 여기다 c를 대입한 거니까 3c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서 c값을 찾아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3c제곱이 얼마? 이게 넘어가면서 1이 되니까 c는 c제곱이 어떻게 돼요? 3분의 1이죠. 자, 그러면 c값은 뭐 3분의 루트 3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타나겠네요. 그죠? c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뭐 3분의 루트 3 정도로 뭐 이렇게 나타나게 될 텐데, 요 값은 요 구간 안에 모두 들어있죠. 열린 구간 안에 반드시 존재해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두 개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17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다음과 같은 성질을 만족한대요. 그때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해서 다음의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런데 지금 뭐 평균값의 정리라고 하는 것은 일단 평균 변화율을 가장 핵심으로 하니까 f의 b-fa, 자, 이거를 b-a로 나눈 이 평균 변화율을 이제 메인으로 사용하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f'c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평균값의 정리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함수값 두 개를 뺀 형태가 있는데 여기도 지금 함수값 두 개를 뺀 형태가 있죠. 그러니까 요 b 플러스 x 플러스 1을 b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요 x 마이너스 5를 a라고 생각해 보면 여기에서 요걸 뺀 게 분모에 있기만 하면 요거는 이제 요쪽 왼쪽에 평균 변화율의 수식을 만족을 해요. 그런데 x 플러스 1에서 x 마이너스 5를 빼게 되면 6이라는 상수가 되기 때문에 이 전체를 6으로 나눠주면 그대로 이 평균 변화율의 어떤 식이 만들어지겠죠. 그죠? 자, 모양을 잡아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Fx 플러스 1 마이너스 f의 x 마이너스 5가 분자에 이렇게 있고 분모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를 이렇게 해주면 요게 이제 b, 요게 a, 그죠? 요 형태가 그대로 만족이 되잖아요. 근데 요것은 x가 지워지면서 이 값이 6이 되니까 자, 이것은 뭐하고 똑같다? f prime 어떤 적당한 뭐 그죠? 요 x 플러스 x 마이너스 5와 x 플러스 1 사이에 있는 어떤 적당한 값, 그죠? 뭐라 그럴까요? 만 크사이 정도. <laughs> 우리 고등학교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기호인데 보통 그리스 문자로 사용하는 이제 크사이라고 하는 기호예요. 이렇게 쓰는 어떤 값 이렇게 합시다. 자, 여기서 이 크사이라고 하는 것은 x-5와 x 플러스 1 사이에 있는 어떤 값이다. 그죠? 열린 구간 안에. 자, 이렇게 생각된다면 이것이 그대로 이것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 분모에다 6을 넣어줬다는 것은 이제 앞에다 6을 빼줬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양쪽에다가 요 limit를 붙여요. 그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죠? 여기가 f의 x 플러스 1, 여기가 f의 x 마이너스 5 잡아주고요. 이건 원래 있던 거죠. 이거의 값을 구하라. 자, 이 분모에다가 그대로 6을 넣어줍니다. 분모에 요거 x 지워지면 6이잖아요. 그죠? 그럼 앞에다 6을 빼주면 요건 똑같은 수식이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요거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6은 그대로 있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것도 요게 요거랑 같으니까 요거를 f prime 크사이라고 할 수 있고요. X가 무한대로 가면 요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실수값, 그러니까 요 모든 실수 x의 어떤 구간 안에 들어있는 값인데 이것도 뭐 x로 볼 수도 있어요. 그죠?
요 사이에 있는 것에서 요 양쪽 끝값이 둘 다 무한대로 가게 되면 결국 얘도 무한대로 가게 될 테니까 그 사이가 무한대로 갈 때로 바꿀 수 있죠. 그러면 이것은 6 곱하기 마이너스 2가 될 테니까 답은 마이너스 12가 된다. 자, 이렇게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여기서 이상한 기호를 써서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뭐 그냥 다른 표현으로 보면 x 다시 이렇게 x 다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X 다시. 그러면 이게 x-5에서 x 플러스 1 사이에 있는 어떤 x 다시라고 하는 값인데 극한이 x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x가 무한대로 가면 결국 이거 전체가 무한대로 가니까 x 다시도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8번이요. 자, 함수가 증가하는 구간이 a, b다 그랬어요. 자, 여기 지금 3차 함수죠? 자, 3차 함수가 앞에가 마이너스예요. 그죠? 그러니까 3차 함수는 크게 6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3차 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3차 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대로 떨어지는 3차 함수가 있어요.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3차 함수가 있고요. 이렇게 갔다가 잠깐 이렇게 멈췄다 가는 3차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3차 함수가 있고, 이렇게 6가지가 있는데 이 앞에가 마이너스라는 것은 x가 커질 때 이 뒤에 있는 것보다 일단 x3승이 원체 크기 때문에 다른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x가 커질 때 이게 커지는데 커질 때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x가 커질수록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요. 전체 그래프가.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 위에 그림은 안 되고요. 아래 그림에서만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두 개의 그림은 그 증가하는 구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요 그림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죠? 뭐 요거하고 요거의 차이는 요 가운데 점에서 미분을 했을 때 요게 0이 된다, 아니면 0이 되는 값이 없다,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3차 함수가 증가한다 그랬으니까 지금 요 그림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요 그림을 우리가 머릿속에다 떠올리고 나서 증감을 따질 때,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감소하는 구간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증가하는 구간이고 여기는 다시 감소하는 구간이에요. X가 커질 때 얘기하는 겁니다. X가 쭉 커질 때 이쪽 부분은 감소, 이쪽 부분은 증가, 이쪽 부분은 다시 감소죠. 여긴 미분해서 0이고요. 여기도 미분해서 0이에요. 그죠? 자, 이렇게 감소하는 구간은 도함수로 보게 되면 마이너스에 해당되고요. 이렇게 증가하는 부분은 도함수로 보게 되면 플러스에 해당되고, 또 감소하는 부분이니까 요거는 값으로 따지면 마이너스에 해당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0이고 여기도 0이기 때문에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자, 도함수는 이 점과 이 점에서는 둘 다 0이어야 되고요. 요 값하고 요 값에서는 둘 다 0이어야 되고, 이 부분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플러스, 이 부분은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3차 함수 미분하면 2차 함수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죠? 이런 식으로 생긴 2차 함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3차 함수 중에 이 앞에가 마이너스인 이 부분, 이러한 3차 함수가 증가하는 구간이라는 건 지금 여기서부터 요 구간을 뜻하는 거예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이제 증가하는 구간이라고 하는 거죠. 그 부분은 도함수에서 0보다 큰 구간이니까 3차 함수가 증가하는 구간이라는 것은 도함수가 양수인 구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문제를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3차 함수 미분하면 2차 함수 나오니까 일단 바로 도함수부터 구해봐요. 그러면 3 앞으로 나오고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2가 나오니까 6x 플러스 24. 그죠? 자, 이것이 0보다 큰 구간이 우리가 찾는 구간이에요. 그럼 2차 부등식 푼다 생각하고, 그죠? 가주면 되겠죠? 자, 요거 마이너스 3 없애면서 한번 정리해 준다면 x제곱 뭐가 되죠? 플러스 2x인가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맞나요? 자, 0보다 작다죠? 마이너스 3으로 나눠줬으니까 2, 4, 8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인수분해 되니까 x의 범위는 마이너스 4에서 2까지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증가하는 구간은 마이너스 4,2 구간에서 증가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a 플러스 b의 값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19번 문제부터 마무리를 해볼게요.